네, 독서근황 시간입니다. 최근에 읽고 있는 책, 최근에 읽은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죠. 요즘 어떤 책 읽고 계십니까?
제가 이 책 소개해드렸죠. 즐거운 어른.
아,
즐거운 어른이라는 책이고, <laughs> 뒷표지를 이렇게 보니까 저희 제한된 시야 내에 들어오는 글자가 이런 게 있네요.
네. 네.
야 이놈의 자식들아.
아, 혹시 저자가 경상도 분이십니까?
아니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에세이집입니다.
네.
이옥선이라는 분이 지은 에세이고, 요새 할머니 에세이라는 거의 하나의 장르가 또 등장한 모양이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하여튼 이 대표적인 할머니 에세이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이게 몇 쇄를 찍었다고 하더라?
네.
이게 16쇄.
아, 이게 이제 작년에 나온 책이죠.
네, 24년 8월 26일에 나왔는데 벌써 16쇄를 찍으면서
거의 한 달에 한 쇄를 찍은 거네요.
공전의 히트를 친, 이미 아직도 여전히 인기가 많은 이제 그런 책인데, 1948년에 태어나셨다고 하니까 연세가 이제 꽤 되시죠. 진주에서 3년 정도 교사 생활을 하시다가 그만두셨다고 하고, 부산에서 그 이후로 쭉, 아, 경상도 맞으시네요. 부산에서 쭉 사셨다고 하는데, 그냥 전업주부로 계속 살아왔다. 어떻게 보면은 특별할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원래 에세이라는 것은 저자의 힘으로 독자를 끌어당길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정말 특이한 경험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에세이는 자기 개인의 이야기인 경우가 많잖아요. 수필이라는 것이. 그래서 직업적으로나 아니면 다양한 경험을 했다거나 이런 것들이 책에 등장하기 마련인데, 이분은 경력만 보면 특별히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근데 이 책날개에 있는 아마도 저자 본인이 쓰셨을 것으로 생각되는 이것만 읽어봐도, 아, 이분이 왜 책을 쓸 수밖에 없었는가, 이 책이 왜 인기가 있었을 수밖에 없는가 하는 그 이유의 단면이 좀 드러난다고 보여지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1948년 진주에서 태어났다. 진주에서 3년 정도 교사 생활을 하다가 그만두고 돌진한 아들을 데리고 남편이 교사 생활을 하는 부산으로 왔다. 이후로 쭉 그때는 잊지도 않은 단어인 경단녀라 그냥 전업주부로 살아왔다. 그게 또 취향에도 맞았다. 비바람 부는 날 식구들은 다 학교에 가고 나는 집에 있어도 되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다. 하지만 전업주부도 만만한 일은 아니다. 유휴 노동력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 덕분에 온갖 데 다 불려다녔다. 이 책도 그렇게 어느 날 난데없이 불려간 자리에서 시작되었다. 지은 책으로 딸 김하나를 낳은 날부터 5살 생일까지 기록한 육아일기인 빅토리 노트가 있다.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뭔가 좀 약간 쿨내도 좀 나는 것 같고 <laughs> 비바람 부는 날 식구들 다 학교에 가고 나 집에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하여튼 책이 전형적으로 전형적이라는 표현이 좀 안 좋게 들리기도 하는데 좋은 의미에서
네. 네, 네. 음. 음.
마음에 오래 남는 에세이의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을 다 갖춘 것 같아요.
음, 음,
탕수육은 아시겠지만 제가 수필 덕후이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하여튼 제가 읽어왔던 많은 수필집 중에서도 몇 손가락 안에 꼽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특별한 얘기는 없습니다.
음.
<laughs> 대단히 특별하게 해서 여기 읽어드릴게요 이런 거 없어요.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뭐라고 해야 되나, 읽으면서 마음이 좀 따뜻해진다고 해야 되나?
네. 음.
저는 요새는 지하철에서 주로 책을 읽거든요.
네, 네.
거의 제가 요새 새벽 출근을 하고 있는데 새벽 출근하면서 지하철에 앉아서 한 30분 정도 책을 보는 편인데 그때 역사책을 읽는 경우도 당연히 있고요.
음. 음.
자기계발서도 요새는 한두 권씩 읽습니다.
음.
자기계발서 읽을 때도 있는데 이런 책을 읽으면 출근길이 되게 따뜻하다는 느낌이 좀 들고요.
음.
좀 다른, 그러니까 제가 약간 잊어버렸던, 제가 어렸을 때는 정말 이런 수필집과 제가 심지어 시도 옛날에 읽었었던 것 같거든요.
음.
이제는 전혀 그런 것들이 저한테 남아있지 않은데 그런 약간 말랑말랑했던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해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한 대목 정도만 읽어보려고 하는데 접어놓질 않아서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잠시만요.
예, 그럼 찾으시는 동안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이 책, 즐거운 어른을 저희 같이 이제 단톡방에서 얘기를 하시길래 저도 보고 바로 샀습니다, 저도. 왜냐하면 이 저자인 이옥선의 전작이었던 빅토리 노트를 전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읽었었거든요. 그게 아마 2022년 제가 읽었던 책 중에 탑에 들어갈 정도로 너무너무 즐겁게 읽었었는데요. 그걸 믿고 이제 즉시 이 책을 좀 질렀는데요. 사실은 이 이옥선 작가가 이제 진주 출신이시니까 저랑 이제 동향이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이옥선 작가가 젊은 시절에 교사 생활을 하실 때 역사 과목 담당하셨습니다.
아, 진짜.
네, 그렇습니다. 이옥선 작가도 역사를 전공하시고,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학교에서 역사를 전공하시고 고향인 진주로 와서 여고일 겁니다. 제 기억이 맞으면 지금도 남아있는 여고에서 3년 정도 교사 생활을 하시다가 그 학교에서 만난 분과 결혼을 하셔서 부산으로 이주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딸인 김하나 작가를 키우면서 썼던 육아일기를 모태로 만든 게 이제 빅토리 노트라는 책이었는데요. 제가 그 책을 너무 재밌게 읽어서 그것만 듣고 아, 이옥선 작가의 다음 책이 나왔다는 걸 내가 몰랐구나 라고 스스로를 탄식하면서 이 책을 바로 제가 질렀는데요.
음.
그런 이옥선 작가가 쓰신 문장 어떻습니까?
음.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아이 그 얘기 듣다 보니까 읽기 전에 그런 좀 생각이 나는데 이분이 중간중간에 그 남편 얘기를 좀 하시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뭐 되게 당연히 안 좋은 얘기는 아닌데 뭐 이렇게 면박을 좀 주기도 하고 남편분이 처음에는 교사 생활을 하시다가 나중에는 학교의 교수님으로 계셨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시인을 또 시인이셨다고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인이라서 뭐 우아하게 뭐 그럴 것 같은데 혹시 안 그렇고 뭐 술만 먹고 맨날 뭐 이런 얘기가 막 나와요. 그래서 아, 그 되게 재밌는 그런 포인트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또 읽다 보니까 또 돌아가셨어 또.
네. 네.
<laughs> 그래서 아 이게 할머니 에세이라서 나올 수 있는 매운맛 그 회상인가 보다 하는 생각도 좀 하기는 했는데요.
<laughs> 네.
제가 찾은 거는 35페이지인데 이런 대목을 읽으면서 제가 공감을 많이 했는데요.
음.
읽어보겠습니다. 젊었을 때는 지지부진한 일상을 유지하면서 인생에서 중대한 뭔가를 빠뜨렸거나 어딘가에 더 중요한 인생의 알갱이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으로 갈등한 시기도 있었다. 하나 중대한 것은 바로 그 일상을 잘 유지하는 것임을 알게 됐다. 일상이 깨어져 봐야 아무 일 없이 일상을 잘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게 된다. 병원에 입원하거나 거처를 본의 아니게 옮겨야 하거나 사고를 당하거나 천재지변이 나는 등등의 일 없이 일상을 잘 지내왔다는 것이 평탄한 인생을 무리 없이 잘 살아왔다는 뜻이 된다. 별일 없는 일상을 가족들에게 제공하는 역할이 전업주부로 살아온 나의 할 일이었던 것이다. 이런 대목이 있는데 여기 물론 마지막에 이제 전업주부로 라는 얘기가 있지만 이거는 전업주부 아니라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가족을 꾸리고 살아간다는 것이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laughs> 저도 아주 많이 산 건 아니지만 이 하루하루의 일상을 유지해가면서 산다는 것 자체가 그 자체로 굉장히 큰 운이 따라야 되는 일이기도 하고 애를 써야 되는 일이기도 하다 보니까 여기 앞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인생에서 중대한 뭔가를 빠뜨렸거나 특히나 이 어딘가에 더 중요한 인생의 알갱이가 있지 않을까.
음.
이게 제가 맨날 하던 생각이거든요.
어.
어딘가에 분명히 뭐 더 좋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내 주머니에 있는 건 왜 이런 돌멩이밖에 없지? 좀 반짝거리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많이 살아온 것 같고 지금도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아이도 두 명이 있고 지금 거의 인생에서
음. 음.
애도 제일 많이 쓰고 돈도 제일 많이 쓰고 거의 미쳐버리겠는 삶을 살고 있거든요. 제가 차도 이제 국내에서 출시된 것 중에 제일 큰 차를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정말 저는 큰 차를 극혐하던 사람이었거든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차는 해치백, 작은 해치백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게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
음, 음, 그렇죠.
누가 큰 차 준다고 해도 주지도 않지만 어렸을 땐 싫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던 제가 <laughs> 지금은 유턴도 잘 안 되는 그런 차를 타고 다니면서 이게 내가 왜 집차를 끌고 다니, 승합차를 내가 왜 끌고 다니는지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아, 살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큰 어떤 큰 가정과 큰 이 덩어리를 굴려가는 입장이 됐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부담스러울 때가 물론 많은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아, 이렇게 하루하루 잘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나 스스로를 칭찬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어. 음,
제가 특별할 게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분은 저보다 더 사신 분인데 더 살면 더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 이렇게 하루하루 좀 재미없다 하더라도 살면서 가면 쓰고 유튜브나 녹화도 좀 하고.
음. 어, 왜, 뭐? 왜, 뭐?
그러니까 이제 뭐 한 짓이냐고 이게. 뭐 한 짓이냐고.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계속 좀 흔들려가지고 지금.
아, 또 시야가 <laughs> 안 보입니까?
지금 거의 앞이 안 보이는 상태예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즐거운 어른이라는 산문인데, 이 표지에 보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편집해 주시겠죠.
음, 음.
여기 이렇게 할머니 세 분이 앉아 있는데 이게 심지어 알몸입니다. <laughs> 목욕탕이에요.
아, 그 목욕탕이군요. 아,
여기 이제 점이 찍혀 있는데 이게 티셔츠 무늬가 아니고 부항을 뜬 자국인 것 같아요.
외국인들 보면 페퍼로니라고 하는, 음,
네. 그래서 이 책의 내용도 내용이고 이 편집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 깔끔한 편집에 예쁜 글씨체에 여기 또 삽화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삽화도 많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좋지 않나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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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책이 풍기는 분위기 자체가 우아하면서 웃긴 그런, 제가 정말 지향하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음, 음, <laughs>
우아한데 좀 웃기고 너무 심각하지 않지만 또 어떤 삶의 철학을 갖고 있는, 너무, 너무 속물적이지 않지만 적당히 또 돈은 좀 많고 싶고 그런.
네, 음, 음, 네, 네, 네. 아, 그게 뭐야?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라조기님이 권해주신 책은 이옥선 작가의 즐거운 어른입니다.
저도 빨리 이 책 읽어보고요. 빨리 이제 이 저자에게 사인을 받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저희 과 선배시더라고요.
음, 학연지연이에요?
네, 연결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왜 이렇게 학연지연을 따지시는지 정말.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은 이 책입니다. 벽돌책인데요. 제임스 스콧이 쓴 국가처럼 보기라는 책입니다. 제가 이제 올해 하반기 정도쯤에 SNS에 올렸던 이제 독후감들이 몇 편이 있는데, 이제 그 독후감들을 보시면서 뭔가 좀 비슷한 결이다, 혹은 왜 오래된 책들을 유독 탕수육이 읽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하셨다면 정확하게 보신 건데요. 사실 제가 이번 학기에 대학원 수업을 하면서 읽은 책들을 다 <laughs> 그렇게 독후감 쓰는 용도로 약간 더 썼는데요.
어, 어.
이 책도 그렇게 해서 읽은 책입니다. 근데 읽다 보니까 지난번에 이제 권해주셨던 기술공화국 선언하고 좀 맞닿는 면이 있어서 되게 재밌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국가처럼 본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대략 한 19세기 정도부터 20세기 전반까지 이 서구 사회를 지배했던 과학적, 기술적 진보에 대한 강력한 확신, 그리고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지식과 질서와 법칙을 인간이 언젠가는 다 파악을 하고 이를 통해서 사회 구조와 생산의 질서, 그리고 인간의 삶 전체를 최대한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재조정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고요. 또 거기에 기초한 어떤 국가 수준의 계획을 말하는 건데요. 저자는 이러한 야심을 하이 모더니즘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는 국가 내에 존재하고 있는 인구나 토지, 농업 수확량, 부의 크기, 교역의 규모 같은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하려는 노력으로부터 이것이 시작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저자는 이제 이런 걸 파악하는 행위를 읽을 수 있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국가는 이건 걸 이제 행정 체계를 통해서 통제하고 재배치할 수 있는 권한과 권능을 가지게 되죠. 근데 이제 이런 게 가능해지게 된 거에는 나름의 역사적인 과정이란 게 또 있잖아요. 첫 번째로는 되게 분절적으로 존재하고 있었던 시장들이 점점 규모가 커지면서 도량형 같은 측정 기준을 통일하고 지식의 규모를 좀 통일을 해야 되는 그런 필요가 제기된 것도 있고요. 또한 18세기 이후에 이제 국민국가의 체제가 가속화되면서 이제 거기에 따르는 대중적인 정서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해진 배경도 있고, 또한 마지막으로는 그러한 권능을 가능케 할 정도로 국가의 규모가 커지고 국가의 역량이 확대된 것도 이제 거기에다 배경으로 작동을 하게 되는 것들인데요.
이런 행위를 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례로 저자가 처음 들고 있는 거는 도시계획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전까지는 도시계획이라는 게 존재할 수 없었지만 대략 한 19세기나 20세기쯤 되게 되면 좀 구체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도시계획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입안되기 시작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근대적인 도시계획을 얘기할 때 빠뜨리지 않는 사람, 르 코르뷔지에 같은 사람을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그로부터 대표되는 도시계획을 상상하시면 대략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르 코르뷔지에가 상상했던 잘 짜여져 있는 도시 구조라는 것은 교통의 편의를 위해서 정확하게 격자형으로 구획이 되어 있고 기능에 따라서 도시 공간이 구분되어 있는 공간을 상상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하이 모더니즘이라는 단어가 약간 친숙하게 혹은 낯익게 느껴지신다고 하면 아마도 이게 저희가 예전에 읽었던 한석정의 만주 모던에서 저희가 이런 표현을 들었던 기억이 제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만주국의 야심을 한석정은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아마 그것부터 상상하시면 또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까지 제가 설명해 드린 걸로 보면 좀 짐작하실 수 있는 게 이런 하이 모더니즘이라는 거는 기존의 역사와 전통과의 좀 단호하고 급진적인 단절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권위주의적으로 잘 조직되어 있는 국가 권력도 전제하게 되고요. 또 이걸 실행할 수 있는 잘 훈련된 또 충분한 지식을 갖춘 엘리트의 등장과 연결해서 이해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르 코르뷔지에가 자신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공통적으로 좌우를 막론하고 좀 권위주의적인 국가들과 협업을 많이 했던 케이스를 생각해 보면 또 이런 것도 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저자는 이런 르 코르뷔지에의 사상이라는 것이 잘 훈련된 어떤 국가 권력과 엘리트층을 강조한다는 점에 있어서 레닌의 전위정당 이론과도 상통한 측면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코르뷔지에는 절대로 좌파적인 인물이라 볼 수는 없는데 그런 점에 있어서 어떤 소련과도 좀 공통점이 있는 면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책의 부제가 뭡니까? 왜 국가는 계획에 실패하는가거든요.
음,
그래서 저자의 해석은 결과적으로 이러한 하이 모더니즘의 야심과 시도는 성공보다는 실패에 좀 더 가깝다라는 게 저자의 해석이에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르 코르뷔지에의 이상이 가장 강력하게 투영되어 있었던 계획도시인 브라질리아를 사례로 해서 볼 때는 브라질리아의 경우는 도시 중심부 같은 경우에는 잘 정돈되어 있는 계획도시로서 어떤 중산층 이상, 상층 계급의 모던한 삶을 잘 구현하기도 했지만 실제로는 브라질리아의 도시 주변부는 여전히 하층 계급이 거주하고 있는 무정형의 공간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었고, 그 도시 중심부에 잘 조직되어 있는 모던한 삶의 형태라는 것은 사실상 주변부의 그 무정형의 공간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공간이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런 하이 모더니즘의 계획이라는 것은 실제로는 잘 성공할 수가 없었고, 혹은 무계획의 공간이 존재해야만 가능한 일부분에 불과했다라는 게 저자의 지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하이 모더니즘의 실패에 대한 분석의 끝에서, 그러니까 책의 말미에 저자가 얘기하고 있는 거는 메티스라고 부르는 실행지라고 번역이 되는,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practical knowledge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메티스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환경이라든지 반복된 경험을 통해서 습득된 임기응변에 가까운 지식을 말할 수 있는데요. 규격화되어 있다거나 공식화되어 있는 지식이라기보다는 국소적이고 좀 임기응변에 가까운 지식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만 여기서 오해할 필요는 없는 것은 그런 메티스의 세계와 하이 모더니즘의 세계를 서로 딱 이제 이분법적으로 나눠놓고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된다라는 얘기까지는 아니고요. 오히려 이제 하이 모더니즘의 세계가 그런 메티스의 영역을 전혀 좀 수용하지 않았다. 그래서 향후에 모더니즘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메티스의 세계에 대한 고민도 좀 더 필요한 것 같다라는 정도 좀 절충적으로 결론을 내고 있기는 한데요. 어쨌거나 이런 국가적인 수준의 야심과 야망에 대해서 좀 비관적이고 비판적으로 바라본다는 점에서 볼 때 국가의 역할이라는 어떤 키워드를 중심으로 기술공화국 선언과는 약간 다른 해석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되게 흥미롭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좀 상반된 입장을 취하고 있는 두 권의 책을 동시에 보게 돼서 굉장히 좀 재밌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 책 표지를 넘기고 나서 아까 이옥선 할머니 1948년생이셨는데 이분은 1936년생이에요.
네. 네.
<laughs> 할머니, 우리 할머니 돌아가신 할머니하고 연세가.
주로 좀 연배가 있는 분들이 <laughs> 쓰신 책을 저희가 좀 이번엔 즐겁게 봤군요. 다만 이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학생들하고 했던 얘기는 뭐냐면, 이 책에서는 그런 전통적인 지식 혹은 실행에 따른 지식인 메티스의 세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가중치를 부여하고 있기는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1960년대 전후한 한국 현대의 개발의 역사를 연구하고 있는 제가 보기에는 그런 메티스의 영역이라든지 그것의 발언권, 힘 같은 것들이 그렇게까지 강하게 느껴지진 않거든요. 제가 연구하는 분야에서는요. 그러니까 제가 연구하는 시기는 항상 여기서 말하는 그 하이 모더니즘이 승리해왔던 시기이다 보니까 글쎄요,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모델 혹은 구상들을 한국 현대사에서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다라고 수업 시간에는 결론을 내긴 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책, 이런 식 이론적인 접근들이 좀 저같이 현대사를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좀 많이 자극을 주는 것도 사실이어서요.
음,
좀 재밌다는 생각은 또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술공화국 선언과 이 책을 이제 동시에 읽다 보니까 어느 쪽이 정답이다, 꼭 하나만 골라야 되는 건 아닐 텐데, 이 두 개의 세계가 지금 어떤 2025년 지금 우리 세계의 양대 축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재밌다는 생각을 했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좀 같은 사안을 두고 약간 다른 입장을 취하는 두 권의 책을 견적 있는 게 되게 즐겁다는 생각을 또 최근 들어 많이 했습니다.
이런 두꺼운 책을 이렇게 간단하게 읽으시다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이게, 네.
이분이 연구 이외에 즐겨 하시는 일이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뭐라고 소개되어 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상상할 수 없는 양치기라고 합니다.
뭡니까?
<laughs> 양치기.
거짓말을 많이 하시는 걸까요?
양보다는 양을 칠 수 있는 땅이 있으시다는 점.
네.
예일대학교 교수님이신데,
네.
예일대학교 농업 연구 프로그램을 맡고 계시다네요. 아무튼 이분의 에세이를 읽고 싶네요. <laughs> 양치는 어른 뭐 이런 거. 책이 너무 두꺼워서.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좀 어려운 책이어서 읽을 때 좀 애를 많이 먹기는 했는데요. 좀 읽고 나서 정리를 하니까 좀 보람도 남고 그렇기는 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책 이 독서근황에서 다룬 두 책을 물리적으로 <laughs> 비교해보니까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근데.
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네. 두께도 아주 많이 <laughs> 차이가 납니다.
이 책의 뒤에는 야이놈 자식들아라는 얘기가 있고, 이 책의 뒤에는 국가 주도형 공공계획들은 왜 실패하는가 이런 얘기가 나와서 아무튼 재밌는 책을 좀 읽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읽은 책은 제임스 스콧이 쓴 국가처럼 보기라는 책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정도로 독서 근황도 마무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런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저희 또 다음 책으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